안녕하세요. 저는 이현무 의사입니다. 수십 년간 진료실에서 중년과 노년 남성분들을 만나면서 특히 많이 듣는 고민이 바로 발기 문제, 즉 발기부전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어쩔 수 없이 성기능이 떨어진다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혈관신경, 근육, 이 세 가지 요소의 균형이 깨지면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단순히 약에만 의존하지 않고 우리 몸의 근본적인 회복력을 되살려서 남성 건강을 지키는 방법을 함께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이 시간 동안 저는 실제 환자분들의 사례를 소개하고 집에서 스스로 실천할 수 있는 생활 습관 교정법까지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노후 건강과 시니어 성건강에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많은 60대 이상 남성분들이 진료실에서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제가 나이가 들어서 당연히 발기부전이 오는 거 아닌가요? 하지만 의학적으로 보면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나이 그 자체보다는 혈관, 신경, 근육 세 가지 요소의 건강 상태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첫째, 혈관 문제입니다. 음경으로 피가 충분히 공급되어야 발기가 이루어지는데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흡연 습관 때문에 혈관이 좁아지거나 딱딱해지면 발기가 쉽게 안 됩니다. 이는 심혈관 질환의 전조 신호가 되기도 하죠. 그래서 발기부전은 단순한 성기능 문제가 아니라 전신 건강의 경고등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둘째, 신경의 역할입니다. 뇌에서 흥분 신호가 내려와야 발기가 시작되는데 당뇨성 신경병증, 허리 디스크나 척추 질환 혹은 전립선 수술 이후의 신경 손상이 발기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환자분들 중에는 마음이 문제다 라고 오해하시지만 실제로는 신경 손상이 숨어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셋째, 근육의 중요성입니다. 음경 주변과 골반저 근육은 혈액을 가두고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근육량이 줄고 운동 부족으로 골반저 근육이 약해지면 발기가 잘 유지되지 않습니다. 이 부분을 놓치는 경우가 많지만 회복을 위해서는 꼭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여기에 더해 잘못된 생활 습관이 원인을 악화시킵니다. 술, 흡연, 과도한 스트레스, 수면 부족이 대표적입니다. 또 나이가 들면 당연하다라는 잘못된 인식 때문에 조기 치료와 관리 시기를 놓치게 됩니다. 실제로 발기부전은 60세 이후에도 충분히 회복 가능하며 혈관, 신경, 근육 세 요소를 다시 균형 있게 관리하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발기 문제의 진짜 원인은 단순히 나이가 아니라 혈관의 탄력, 신경의 전달력, 근육의 지탱력, 세 박자의 균형이 깨졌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이 균형을 어떻게 회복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과 사례를 통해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발기부전을 겪으신 많은 분들이 가장 먼저 떠올리는 치료법은 바로 비아그라 같은 약물입니다. 실제로 병원에 오셔서도 "선생님, 그냥 약만 주시면 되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약물은 분명히 일정 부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몇 가지 중요한 한계가 있습니다. 첫째, 즉각적 효과는 있으나 근본적 치료는 아니라는 점입니다. 비아그라, 시알리스 등은 혈관을 확장시켜 순간적으로 음경으로 가는 혈류를 늘려줍니다. 그래서 일시적으로 발기가 잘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혈관 자체의 건강이나 신경, 근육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지는 못합니다. 즉, 불을 켜기 위해 스위치를 누른 것과 같지만 전선이 낡아 있거나 전기가 제대로 흐르지 않는 상태라면 언제든지 다시 문제가 발생합니다. 둘째, 부작용입니다. 흔히 알려진 두통, 얼굴 홍조, 소화불량 외에도 심혈관 질환을 가진 환자들에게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협심증 약을 복용하는 분들은 심각한 부정맥이나 혈압 저하를 일으킬 수 있어 절대 병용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시청자분들 중에도 고혈압, 당뇨, 심장질환을 동시에 갖고 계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약을 함부로 쓰는 것은 오히려 건강에 큰 위험을 줄 수 있습니다. 셋째, 내성 및 심리적 의존성입니다. 처음에는 적은 용량으로 효과를 보다가 점점 용량을 늘려야 하거나 약 없이는 전혀 발기가 안 될 것 같은 불안감이 생기기도 합니다. 실제로 65세 이 선생님은 약을 2년 정도 꾸준히 쓰시다가 어느 순간부터 효과가 떨어졌다고 호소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혈관 상태가 점점 악화되었기 때문이었는데 약만 믿고 생활 습관은 전혀 교정하지 않으신 게 문제였습니다. 넷째, 가격과 생활의 불편함입니다. 약을 매번 복용해야 하니 경제적 부담이 생기고 미리 약을 준비하지 않으면 자연스러운 성생활이 어렵습니다. 일부 환자분들은 이런 부담 때문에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더 큰 스트레스를 느끼게 됩니다. 이외에도 시중에는 각종 건강보조제, 민간요법, 심지어 인터넷에서 불법적으로 판매되는 제품들이 많습니다.
천연 비아그라라는 광고를 보시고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는 정체불명의 성분이 들어있거나 심지어는 의약품 성분이 불법으로 섞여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결과 간 신장 기능에 무리를 주거나 심장에 치명적인 영향을 주는 사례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또 다른 흔한 해결책으로는 주사 치료나 기구 사용이 있습니다. 음경 해면체에 직접 주사를 놓거나 진공 음경 확대기를 사용하는 방법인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60대 이상 환자분들이 장기적으로 꾸준히 쓰기는 쉽지 않습니다. 통증, 번거로움, 배우자와의 심리적 거리감 때문에 중도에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말씀드립니다. 약이나 기구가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오래 가지 못합니다. 발기부전의 본질적인 원인은 혈관, 신경, 근육의 균형이 깨진 것이고 이를 개선하지 않으면 언젠가는 벽에 부딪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70세 김 선생님의 경우 초반에는 약으로 큰 도움을 보셨지만 3년 후 심근경색으로 응급실에 오셨습니다. 발기부전은 이미 오래전부터 몸이 보내던 경고 신호였는데 이를 단순히 약으로 가리기만 한 결과였던 겁니다. 따라서 발기 문제를 진짜로 해결하고 싶으시다면 단순히 약물에만 의존하지 말고 생활습관 교정, 근육 강화, 혈관 건강관리라는 근본적인 접근을 반드시 병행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장기적으로 효과를 유지하고 동시에 전신 건강까지 지킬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많은 분들이 약물이나 병원 치료만 떠올리시지만 사실 집에서 실천할 수 있는 생활습관 교정과 운동만으로도 발기 기능은 충분히 회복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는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이런 생활습관 교정으로 큰 변화를 경험하신 사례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지금부터 단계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1. 혈관 건강 회복. 걷기와 유산소 운동. 발기는 결국 혈류의 문제입니다. 음경으로 피가 원활히 공급되어야 하는데 혈관이 좁아지고 탄력을 잃으면 발기력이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일 30분 이상 걷기는 발기부전 예방과 치료의 첫걸음입니다. 특히 빠르게 걷기, 자전거 타기, 가볍게 땀이 나는 정도의 수영은 심혈관 건강을 회복시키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실제로 하루 5,000보 이상 걷는 것만으로도 발기 개선 효과가 보고된 연구들이 있습니다. 나이가 많아서 힘들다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중요한 것은 꾸준함이지 속도가 아닙니다. 2. 근육 강화, 골반저 근육 운동, 케겔 운동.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이 바로 골반저 근육입니다. 이 근육이 음경에 혈액을 잡아주고 발기를 유지하는 역할을 하는데 나이가 들면서 약해지기 쉽습니다.
케겔 운동은 방법이 간단합니다. 소변을 보다가 중간에 멈추는 힘, 그 힘을 주는 근육이 골반저 근육입니다. 하루 3세트, 한 세트에 10번씩 힘을 5초간 주었다가 풀어주는 것을 반복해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하지만 4주 이상 꾸준히 하면 발기 지속력에 확실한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3. 음식 관리, 혈관을 깨끗하게. 식습관은 발기력 회복에 절대적인 영향을 줍니다. 기름진 고기, 가공식품, 단 음료는 혈관을 막아버리고 콜레스테롤을 높입니다. 대신에 채소, 생선, 견과류, 올리브 오일 같은 지중해식 식단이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토마토에 들어있는 라이코펜, 견과류의 아르기닌, 그리고 녹색 채소의 항산화 성분은 발기부전 개선에 긍정적입니다. 술은 반드시 줄여야 합니다. 한두 잔은 괜찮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실제로는 매일 마시는 습관이 신경과 혈관에 부담을 줍니다. 와세 체중 관리와 복부 지방 줄이기. 배가 나오면 발기력이 떨어진다는 말, 그냥 농담이 아닙니다. 복부 지방은 남성 호르몬을 떨어뜨리고 혈관 염증을 유발해 발기부전의 중요한 원인이 됩니다. 체중을 5kg만 줄여도 혈압과 혈당이 안정되면서 발기 기능이 눈에 띄게 좋아집니다. 65세 이 선생님은 3개월간 식단 조절과 걷기 운동으로 체중을 7kg 줄였는데 약을 줄이고도 발기력이 돌아오셨습니다. 5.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 잠을 잘 자는 것은 단순히 피로 회복이 아닙니다. 수면 중에 남성 호르몬이 분비되고 자연 발기가 일어나면서 혈관과 신경이 스스로 회복됩니다. 하루 최소 6시간 이상 규칙적인 수면을 유지하세요. 또한 스트레스는 교감신경을 과도하게 자극해 발기를 방해합니다. 명상, 호흡 운동, 가벼운 스트레칭을 매일 하는 것만으로도 심리적 안정을 얻을 수 있습니다. 6. 금연, 절주, 가장 강력한 약흡연은 발기부전의 가장 큰 적입니다. 담배 속 니코틴과 일산화탄소는 혈관을 좁게 하고 산소 공급을 막아 발기를 불가능하게 만듭니다. 70세 김 선생님은 흡연을 40년 넘게 하셨는데 금연 후 1년 만에 혈관 검사가 개선되었고 발기력도 좋아지셨습니다. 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절주는 발기 회복뿐 아니라 간 건강, 두뇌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7. 부부 소통과 심리적 안정. 발기부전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부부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혼자 고민하다 보면 불안감이 더 커지고 심리적 위축 때문에 발기 자체가 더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배우자와 솔직하게 대화하고 함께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제로 부부가 함께 걷기 운동을 하면서 서로의 건강과 친밀감이 함께 회복되는 사례를 많이 봤습니다. 이처럼 집에서 할 수 있는 자연적 해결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걷기, 케겔 운동, 건강한 식습관, 금연 절주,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이 6가지만 꾸준히 실천해도 발기 기능은 상당히 회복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메시지는 나이는 단순한 숫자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혈관과 근육은 관리하면 언제든지 좋아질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방법들을 실천하시면 약에만 의존하지 않고도 충분히 변화된 자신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는 실제 환자분들의 이야기를 통해 발기부전이 어떻게 개선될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름은 가명으로 소개하지만 모두 제가 직접 진료했던 사례들입니다. 사례 1, 70세 김 선생님. 김 선생님은 40년 가까이 흡연을 하셨고 당뇨와 고혈압도 있었습니다. 발기부전 증상으로 처음 내원하셨을 때는 이미 약도 잘 듣지 않는 상태였죠. 저는 금연과 식습관 교정을 강하게 권유했고 매일 30분 걷기를 실천하도록 안내했습니다. 처음에는 힘들어하셨지만 부부가 함께 아침 산책을 하면서 점차 생활이 바뀌었습니다. 6개월 후에는 혈당과 혈압이 안정되었고 약의 도움 없이도 발기가 유지되기 시작했습니다. 김 선생님은 제 나이에 다시 가능할 줄 몰랐습니다. 라며 눈시울을 붉히셨던 기억이 납니다. 사례 2, 65세. 이 선생님은 약에 의존해 오시다가 효과가 점점 줄어든 경우였습니다. 약 없이는 아무것도 안 된다 는 불안감에 오히려 성관계 자체를 피하려 하셨습니다. 저는 체중 감량과 케겔 운동을 함께 시작하자고 말씀드렸습니다. 3달 동안 7kg를 감량하고 하루 3번 골반저 근육 운동을 꾸준히 하셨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약의 용량을 절반으로 줄였음에도 발기력이 좋아지고 자신감이 회복된 것입니다. 배우자분과의 관계도 훨씬 편안해졌다고 하셨습니다. 사례 3, 72세 박 선생님. 박 선생님은 전립선 수술 이후 발기력이 거의 사라져 삶의 의욕도 잃으셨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끝난 거 아닌가요? 라고 물으셨지만 저는 신경 손상 이후에도 회복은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매일 걷기와 스트레칭, 명상을 병행하도록 권했고, 특히 부부가 함께 소통하는 시간을 늘리도록 했습니다. 1년 뒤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충분히 만족스러운 발기가 돌아왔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다시 살아있는 느낌을 되찾으셨다는 점이었습니다. 사례 4. 68세 초회 선생님. 초회 선생님은 특별히 큰 질환은 없었지만 스트레스와 불면증이 문제였습니다. 회사 생활을 오래 하면서 과음과 불규칙한 수면 습관이 이어진 경우였죠. 저는 수면 위생을 교정하고 밤에는 TV나 스마트폰 대신 가벼운 호흡 명상을 권유했습니다. 2달 만에 수면 패턴이 안정되면서 아침 발기가 회복되었고 성생활도 자연스럽게 돌아왔습니다. 이 선생님은 마음이 편해지니 몸도 따라온다는 표현을 쓰셨습니다. 이처럼 나이, 병력, 상황이 다르더라도 혈관, 신경, 근육을 다시 회복시키는 생활습관 교정을 통해 발기 기능은 충분히 되살아날 수 있습니다. 환자분들이 공통적으로 하신 말씀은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해보니 달라졌다는 것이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발기 기능이 회복된다는 것은 단순히 성관계의 만족도만 높아지는 문제가 아닙니다. 사실 더 중요한 부분은 전신 건강, 가족 관계, 정신적 활력까지 함께 개선된다는 점입니다. 저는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발기부전이 단순한 증상이 아니라 삶 전체의 질을 좌우하는 문제라는 것을 늘 확인하게 됩니다. 1. 전신 건강의 개선. 발기부전은 혈관 건강의 지표입니다. 걷기, 운동, 식습관 개선을 통해 발기력이 좋아졌다는 것은 곧 심장과 뇌혈관 건강이 함께 회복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실제로 발기부전 치료를 위해 운동을 시작한 환자분들이 혈압과 혈당이 함께 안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약에 의존하지 않고도 당뇨 약, 혈압 약의 용량을 줄일 수 있었다는 사례도 있습니다. 즉, 발기 회복은 곧 노후 건강 전체를 지키는 과정입니다. 2. 가족 관계의 변화와 발기 문제가 생기면 많은 남성분들이 배우자와의 관계에서도 위축되거나 거리를 두게 됩니다. 하지만 생활습관 개선을 통해 발기 기능이 돌아오면 부부 사이의 소통과 친밀감이 눈에 띄게 좋아집니다. 단순히 성생활만의 회복이 아니라 함께 운동을 하고 식단을 바꾸면서 부부의 유대가 깊어집니다.
어떤 환자분은 발기가 돌아온 것보다 아내와 다시 웃으며 대화할 수 있는 게 더 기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발기부전 치료는 결국 가족 관계 회복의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3. 정신적 활력과 자신감. 발기 기능은 남성의 자존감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신감을 잃고 나는 이제 소용없다는 생각에 우울해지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생활습관 교정을 통해 발기력이 조금씩 돌아오기 시작하면 눈빛부터 달라집니다. 스스로를 다시 젊다고 느끼고 외출이나 사회활동에도 적극적으로 나서게 됩니다. 실제로 박 선생님은 예전엔 집에만 있으려 했는데 이제는 친구들과 운동도 하고 삶의 의욕이 생겼다고 말씀하셨습니다. 4. 예방적 효과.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발기 기능이 회복되면서 동시에 심근경색, 뇌졸중 같은 큰 질환을 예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발기부전은 혈관 질환의 초기 신호일 때가 많습니다. 따라서 이를 개선했다는 것은 몸 전체의 혈관 건강이 좋아졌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단순히 성기능을 넘어서 생명을 지키는 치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노후, 삶의 질 향상. 마지막으로 발기 기능의 회복은 노년의 삶의 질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단순히 생존이 아니라 활기차고 의미 있는 삶을 사는 데 큰 기여를 합니다. 발기가 돌아오면 나는 아직 건강하다, 아직 할 수 있다 는 긍정적인 메시지를 스스로에게 줄 수 있습니다. 이는 노년기에 흔히 찾아오는 무력감과 우울감을 예방하는 데도 큰 힘이 됩니다. 정리하면 발기 문제 해결은 단순히 성기능 하나만을 회복하는 것이 아니라 몸과 마음, 가족과의 관계, 삶 전체를 변화시키는 계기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말씀드립니다. 발기부전은 결코 부끄러운 문제가 아닙니다. 오히려 내 몸이 보내는 소중한 신호이고 이 신호를 잘 관리하면 건강한 노후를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내용을 말씀드렸지만 결국 중요한 것은 매일 실천하는 작은 습관입니다. 정리해서 간단한 루틴을 제안드리겠습니다. 아침, 기상 후 7분간 가벼운 스트레칭, 그리고 20분 30분 걷기 운동. 식사. 채소와 생선을 중심으로 한 지중해식 식단, 가공식품 대 과도한 육류 줄이기. 낮, 앉아있을 때마다 5분씩 케겔 운동, 하루 총 3세트 이상 실천. 저녁, 술 대신 따뜻한 차 한 잔, TV 대신 가벼운 명상이나 호흡 훈련. 수면, 6시간 이상 숙면, 규칙적인 취침 기상 시간 유지, 이 다섯 가지를 꾸준히만 지켜도 혈관, 신경, 근육의 균형이 서서히 회복됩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 조금씩이라도 실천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생활 습관이 몸에 자리 잡으면 약물보다 훨씬 오래가는 건강한 발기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발기부전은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닙니다. 혈관, 신경, 근육의 균형을 되살리면 누구나 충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고 작은 습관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신다면 건강한 발기력뿐 아니라 활력 있는 노후를 살아가실 수 있습니다. 혹시 경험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공유하고 나누는 것이 또 다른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앞으로 더 많은 남성 건강, 노후 건강 정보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새로운 출발을 응원합니다.